나 너무 멋있는 것 같아.
님아, 이거, 이거 수영복이 아니라 무슨 거적대기 입고.
아니 아우라 속 빠지라고요.
안 어, 왜 이렇게 <laughs> 아니, 이게님 너무 그 면적이 너무 넓은 거 아닌가요?
아, 이게님 거의 헐벗었는데, 이거? 어.
저 가진 게 이거.
아, 님들 핫하네요.
아,
뭐예요?
야, 잘, 잘 야무지게 벗고 왔네.
아.
거적대기.
아니 아까는 투영할 것처럼 말해놓고 막 내가 아 클자는 투영하는 거 아니 이랬더니 아 어이없 이랬으면
거적대기.
매크로 올릴까요?
약간 나만 해왔어 결국.
이거 약간 귀엽다. 이게
수영복 입고 와야 돼.
어, 나도, 나도 투영, 나도. 나도.
수영복들 입고 오셔야 돼요.
흑타님은 따로 안 입어도 되겠는데?
수영복이요?
어, 맞아.
네, 찍고 있지.
아니, 나 이게님 포즈할 때마다 귀 팔랑거리는 거 너무, 너무 인상적이네.
귀여워.
너무 당당해 보여. 너무 개웃겨.
어, 자신감 있는
이게님,
찰랑,
세상에.
이게님.
찰랑.